자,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4인 정사각형 ABCD에서 BC의 중점이 large M, CD의 중점이 large N이야. 이때 sin x 값을 구하라. 이게 문제인데 한 변의 길이가 지금 4야. 이렇게. 자, A, B, C, D. 중점이 M, 여기 중점이 N. 한 변의 길이는 4. A, N을 M을 연결하고 A, N을 연결했어. AM과 AN이 이루는 각의 크기를 X라고 했을 때 sin X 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야. 자, 한 변의 길이가 4니까 여기 길이 얼마니? 2지. 여기 길이 얼마니? 여기 길이는 2루트 5. 그치? 루트 16 더하기 4니까 루트 20. 2루트 5. 그 다음에 여기도 2. 여기는 4. 이렇게 쪼개보면 여기가 2, 여기가 2 이렇게 되잖아. 우리 얘의 넓이를 구해보면 얘 넓이를 먼저 구한 다음에 sin x 값을 쉽게 구할 수 있어. 얘 넓이만 구해보면 전체 넓이가 얼마니 지금? 16이야. 여기 넓이 얼마니? 4. 여기 넓이 얼마니? 4. 여기 넓이는 2야, 2. 그럼 여기 넓이는 얼마니? 16에서 얼마 빼면 돼? 10 빼면 되지. 4 더하기 4 더하기 2, 10. 전체 넓이 정사각형이 16이라면서 16에서 10을 빼. 그럼 얼마? 6. 여기 넓이가 6. 여기가 2루트 5면 여기도 2루트 5잖아. 그치? 그럼 2루트 5, 2루트 5 두 변의 길이와 사이각 x를 알면 넓이 구할 수 있잖아. 자, 2분의 1 곱하기 2루트 5 곱하기 2루트 5 얼마야? 20이야, 20. 곱하기 sin x를 구하면 넓이잖아. 넓이가 얼마라고? 6. 이렇게. 여기 약분하면 여기 10이네. 그래서 sin x는 10분의 6, 5분의 3이 되는 거지. 쉽게 구하지?